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왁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드릴 컨텐츠 예고편 마인크래프트 개미전쟁 쓰리입니다. 왜냐면은 이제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이 됐기 때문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이 미리 맵을 파악하시면은 게임을 볼 때 훨씬 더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예고편 영상이 나가는 겁니다. 음. 자, 일단 개미전쟁 쓰리에서 가장 먼저 바뀐 거, 더 이상 지하에서 일을 하지 않습니다. 본진에는요 이렇게 돌하고 다이아몬드가 있고요, 아래는 철이 살짝 있습니다. 나무들은 그대로 바깥에 있고요. 음. 일꾼들이 맵을 왔다 갔다 거리면서 자원들을 어떤 식으로 먼저 확보하는지를 보는 게 첫 번째 포인트고, 오십 대 오십, 백 명의 움직임이 한눈에 다 보이게 됐기 때문에 일꾼들을 어떻게 운용하는지에 대한 그런 전략적인 요소가 많이 높아졌습니다. 그 다음 개미전쟁 쓰리에서 크게 바뀐 점 두 번째, 바로 건물을 아무 때나 이제 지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 보시는 이 초록 색깔 풀 위에만 건물을 지을 수 있는데요. 보시면은 각 진영에 다섯 군데에 확장 포인트가 있고, 뭐 작업대라든지 뭐 석탄 넣고 그 뭐야 다이아 갑옷 만드는 거라든지 뭐 상자라든지 이런 것들을 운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확장 지역을 확실히 수호를 해주면서 지켜주면서 확장을 가져가는 게 중요합니다. 대신에 그 언덕 확장들이 전부 없어졌고요. 본진 앞에 이렇게 물길이 생기면서 본진 자원 해코지라든지 이런 거를 기본적으로 물길로 어느 정도 차단될 수 있게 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 두 번째 확장이 좀 중요한 게 뭐냐, 철을 캐게 됐을 때 자연스럽게 기지방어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업대를 올려도 애들이 여기다가 치즐로 해코지를 못해요. 우리 개미전쟁 같은 경우는 치즐로 묻히게 되면은 작업대가 작동을 안하고 고장이 나버리는데, 철을 캤을 때 자동으로 이렇게 수호가 되는, 본인 쪽으로만 이렇게 다리를 펼쳐서 어 이렇게 할 수 있는 지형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다른 확장들은 어 이렇게 작업대를 짓게 되면은 물 건너가지고 여기다가 치즐로 고장을 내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성벽을 여기 또 지어줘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참고로 이 블럭은 부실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가장 구석에 금광, 다이아 철 그 사이에 금전사들을 만들 수 있는 금광이 있는데, 금광이 여기 세 개까지 있어요. 금광은 본진에서 아주 멀리 있어서 지키기 어렵고 해코지를 당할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벽이 지켜주기 때문에, 그리고 이쪽으로는 확실히 차단이 되고 이쪽으로는 나무를 캐면은 우리 팀은 이용할 수 있는 구간이 열리기 때문에 그것까지 다 고려가 됐습니다. 다음 개미전쟁 쓰리 바뀐 점, 가운데에 있는 다이아 블럭과 이쪽에 있는 철섬, 본인이 이렇게 사다리나 이렇게 기지를 만들어서 올라가 가지고 캐야 돼요. 밑에서 우리 팀이 받아 먹어서 주워 먹어줘야 됩니다. 가장 철을 많이 먹을 수 있는 지형이 이제 하늘 철섬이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 확장, 그 다음에 본진에도 조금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로 철은 나눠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핵심, 물 안에 있는 이십오 개의 다이아들과 이 하늘에 떠 있는 하나의 다이아 블럭, 일단 여기는 바닷속으로 들어가서 다이아를 캐와야 되기 때문에 중원지역이 굉장히 치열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위에 이거는 한 번 캐면 아홉 개가 나옵니다. 어 근데 이제 다이아 캐면은 다이아가 통 튀어가지고 어디로 튈지 모르고 이 밑에서 먹어줘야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기본적으로 열매 그리고 화살이 제공됩니다. 활은 이쪽에 있는 이제 쉴드를 통해서 확보해서 활을 만들 수 있고요. 열매는 에너지를 아주 조금밖에 채울 수 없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일꾼들이 먹고 살아갈 수는 있지만은 전사들이 강한 전사를 육성하려면은 여전히 중앙 낚시해서 물고기를 얻는 건 필수다. 기본적인 동물들은 뿌려져서 고기라든지 가죽 전사들을 만들 수 있게. 자, 이렇게 해서 개미전쟁 쓰리 예고편 맵 소개드렸고요. 기대해주세요. 어, 유바.